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네 번째 상승장 사이클이 진행되고 있는데 지난 세 번의 상승장 중에 언제와 닮았을까요? 이걸 알고 있다면 앞으로 몇 개월 뒤에 시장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예측이 가능할 겁니다. 2025년도 9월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조정장 한가운데 있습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번 조정이 2017년도처럼 짧고 날카로운 조정일지 아니면 2021년도처럼 긴 추세 조정일지 의견이 분분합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네 번째 상승장 사이클이 진행되고 있는데 지난 세 번의 상승장 중에 언제와 닮았을까요? 이걸 알고 있다면 앞으로 몇 개월 뒤에 시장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예측이 가능할 겁니다. 각 사이클의 특징을 분석하고 정확히 이해하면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명확해지실 겁니다. 2013년도는 암호화폐 역사상 첫 번째 상승장이었습니다. 2012년도 11월 28일 비트코인이 역사상 첫 번째 반감기가 있었고 블록 보상이 50에서 25로 절반으로 줄었죠. 공급 쇼크와 구조적인 상승 개념이 생긴 첫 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감기를 넘어 상승에 불을 붙인 진짜 모멘텀은 2013년도 3월 16일 키프로스 사태였는데요. 키프로스 정부가 예금에 직접 세금을 부과하는 예금 부담금을 발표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유럽 전체 은행 시스템이 신뢰가 흔들리게 되었죠. 이로 인해 사람들은 대안통화로 비트코인에 처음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요. 2013년도 1월 초 비트코인 가격은 13달러에서 시작해서 세 번의 뚜렷한 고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첫 번째 고점은 4월 10일 266달러였고요. 하루 만에 105달러까지 반토막이 하락하는 미니 버블장을 겪었습니다. 두 번째 고점은 11월 6일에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BTC 차이나 거래소가 전세계 거래량 1등을 기록하면서 중국 수요가 폭발했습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 고점은 11월 29일 1241달러였죠. 전고점 대비 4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2013년도 하락장으로 전환이 됐는데요. 초창기 매우 작은 자산이었기 때문에 빠르게 상승한 만큼 빠른 하락장이 나타났죠. 결정적인 하락 계기는 12월 5일 중국 인민은행이 금융기관의 비트코인 취급을 금지한 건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14년도 2월 마운트곡스 거래소가 파산하면서 비트코인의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고 2014년도 첫 상승 사이클은 끝나게 됩니다. 두 번째, 2017년도 상승장인데요. 2016년도 7월 9일 두 번째 반감기 이후에 2017년도 두 번째 상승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블록 보상이 25에서 12.5까지 감소했지만 이번 역시 불장을 이끈 건 단순한 반감기가 아니라 ICO 열풍의 힘이었어요. 당시 이더리움 기반 ERC20 토큰 발행 붐이 일어났었고 신규 프로젝트들은 대규모 자금을 이더리움으로 조달했습니다. 이더리움 수요가 급증하면서 가격도 상승했고 2017년도 4월 일본이 비트코인을 합법적으로 결제수단으로 인정하면서 상승세가 이어갔죠. 저는 이 시기를 제도권 진입의 첫 시작으로 보고 있습니다. 7월에는 바이낸스가 설립, 그리고 빗썸과 업비트 같은 한국 거래소들도 급성장을 했죠. 당시에 비트코인도 많이 올랐지만 특히 이더리움은 400달러를 돌파하면서 50배 이상 상승했고 제2의 비트코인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2017년도에는 위기가 있었죠. 9월 초 중국이 ICO를 전면 금지하고요. 거래소 폐쇄를 발표했습니다. 이에 비트코인은 5,000달러에서 3,000달러로 40% 급락을 했죠. 큰 위기를 겪은 시작은 몇 달 뒤 자연스레 다시 회복하기 시작했고 12월에 CBOE와 CME에 비트코인 선물 상품이 상장되면서 제도권 진입에 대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당시에 비트코인은 19,600달러, 이더리움은 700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2018년도 초까지 상승장이 이어졌지만 1월 11일 당시 박상기 법무부 장관은 가상화폐 거래소 폐쇄 법안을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을 발표하면서 충격을 주었습니다.
당시 전세계 거래량의 30%가 한국이었기 때문에 그 충격은 당연한 일이었죠. 이후 제도적 충격과 레버리지 청산까지 겹치면서 마이너스 70%, 약 6,000달러대까지 폭락을 했고 2017년도 상승장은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세 번째 2021년도 비트코인 상승장인데요. 20년도 5월 11일 세 번째 반감기로 블록 보상이 12.5에서 6.25로 절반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뭔가 달랐습니다. 바로 팬데믹 19라는 초유의 상황이 벌어진 건데요. 대형 재난을 겪으면서 전 세계가 혼란에 빠지자 연준은 무제한 양적 완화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죠. 엄청난 돈이 시장에 풀리면서 달러 가치는 자연스럽게 떨어지기 시작했고 비트코인이 다시 부각되었습니다. 이것이 기업들의 움직임으로 이어졌는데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8월 달에 2억 5천만 달러로 비트코인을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10월 달에는 페이팔까지 나서서 암호화폐 거래할 수 있게끔 해주었고요. 이후 12월 달에 매스뮤추얼이라는 보험회사가 1억 달러를, 21년도 2월 달에는 테슬라가 15억 달러라는 대규모 자본을 비트코인에 투자하였습니다. 이는 정말 큰 손들이 들어오기 시작한 첫 걸음이었죠. 자연스레 비트코인은 미친 듯이 올랐고요. 특히 4월 14일 코인베이스가 주식시장에 상장하던 날 64,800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5월달 조정이 한번 있었죠. 일론 머스크가 갑자기 테슬라 차량 구매에 비트코인 결제를 취소하겠다고 뒤집었고요. 중국은 아예 채굴 자체를 금지시켰습니다. 비트코인은 그대로 3만 달러까지 반토막이 났고요. 제가 2021년도는 두 번의 고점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이 하반기에 NFT와 메타버스 열풍이 불면서 다시 강세장이 시작이 됐고 11월달 비트코인은 69,000달러, 역사상 최고치를 갱신했습니다. 게다가 이더리움도 4,800달러를 찍으면서 상승을 했죠. 이후에 12월달 유동성 파티로 인플레이션이 심각해지자 연준은 금리 인상을 예고했죠. 무제한 유동성의 시대가 끝나자 자연스레 위험 자산부터 매도가 시작됩니다. 22년도 5월 루나테라 생태계가 붕괴되면서 400억 달러가 하루아침 사이에 증발했고요. 11월 달에는 전세계 3대 거래소였던 FTX 거래소가 파산하면서 Crypto 시장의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때 비트코인은 15,500달러까지 하락하면서 고점 대비 마이너스 77% 폭락하면서 가장 화려했지만 가장 큰 하락으로 21년도 불장이 끝나고 말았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본격적으로 지금 진행 중인 네 번째 사이클을 얘기를 해볼까요? 24년도 4월 20일 네 번째 반감기로 블록 보상은 6.25에서 3.125 비트코인으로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이클은 지금까지 상승장들과는 다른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반감기 전에 이미 신고가를 갱신했다는 건데요. 24년도 1월 10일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됐죠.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같은 거대 운용사들이 비트코인 ETF를 출시하면서 전통금융과 암호화폐 경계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ETF 승인 효과는 즉각적이었죠. 기관 자금이 물밀듯이 들어오면서 반감기가 한 달이나 남았음에도 3월달 비트코인 가격은 73,000달러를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24년도 4월 반감기가 되자마자 비트코인은 오히려 하락했다는 거죠. 반감기가 되기 전 현물 ETF가 승인되면서 주요 이벤트가 반감기에서 ETF로 바뀌게 된 셈이죠. 이후에 비트코인은 개인 수급보다는 기관 수급의 영향을 받으면서 상승과 조정을 반복했습니다. 지난달인 25년도 8월에는 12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사상 신고가를 다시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여기까지 비트코인의 역사 잘 따라오셨나요? 사실 지금의 시장은 어느 한 사이클과 똑같지 않습니다. 각 상승장의 특징들이 섞인 하이브리드의 성격을 보이고 있어요. 특히 주목해야 될 건 비트코인의 가격 패턴입니다. 24년도 3월 7만 3천 달러, 그리고 25년도 1월 약 11만 달러, 25년도 8월 12만 달러 신고가까지 세 번의 고점을 돌파한 이 패턴은 2013년도에 발생했던 triple top과 놀랍게도 유사합니다. 2013년도에도 triple top 이후에 상승장이 종료됐죠. 그럼 이번에 핵심은 triple top 이후 한 번 더 상승장이 나올 수 있는지, 이게 관건이 되겠죠. 그리고 2017년도와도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제도권 진입이 핵심 동력이라는 점이 2017년도와 굉장히 비슷한데요. 당시는 선물 상장이었다면 지금은 더 직접적이고 강력한 현물 ETF가 될 수 있겠죠. 21년도와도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거시경제 변수가 크게 작용한다는 점인데요. 당시 양적 완화에서 긴축으로의 전환이었고 지금은 금리 인하 사이클이 진행되고 있죠. 하지만 과거와 공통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번 사이클만의 독특한 특징들도 있습니다. 첫째, 현물 ETF를 통한 지속적인 자금 유입인데요. 지금 보시는 ETF flow table을 보시면 매일 수억 달러가 현물 ETF를 통해서 유입되고 있고요. 이는 구조적인 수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둘째, 기업들의 전략적 가상자산 비축이 일상화되었다는 점인데요. 스트래티지는 이제 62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죠. 더 놀라운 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이런 알트코인들까지 비축하는 기업들이 등장했다는 점입니다. 비트마인이라는 기업은 이더리움 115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주가가 87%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이들이 선택한 전략은 이제 월가 기관들의 주요 투자 트렌드가 되었죠. 셋째입니다. 각국 정부의 태도 변화인데요. 엘살바도르를 비롯한 일부 국가들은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했고 미국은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발표했습니다. 두바이나 홍콩은 crypto hub를 표방하면서 적극적으로 산업을 육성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매크로 경제의 영향력이 그 어느 때보다 커졌다는 점인데요. 이제 암호화폐 시장을 정확히 예측하려면 매크로적 관점이 필수입니다. 금리 정책, 달러 지수, 글로벌 유동성이 비트코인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죠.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한다면 과거의 사이클 패턴이 깨졌을 가능성도 역시 열어두셔야 됩니다. 반감기 이후에 1년은 무조건 상승한다 라는 과거 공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번 상승장은 2017년도 빠른 템포와 2021년도의 대규모 자금 유입이 합쳐진 하이브리드 형태로 보여집니다. 과거 세 번의 불장과 달라진 점을 반드시 알아야 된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래야만 이번 불장에서 어떤 종목이 크게 터질 수 있을지 미리 가늠할 수 있기 때문이죠. 미국의 VC들이 밀어주는 코인과 트럼프 정부 정책에서 수혜를 가져갈 수 있는 코인들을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사실 얼마 전에 런칭한 Final Exit 강의에도 스페셜 코인 두 가지 종목이 포함되어 있었죠. 한 종목은 미국 실리콘밸리 1등 VC의 압도적인 투자를 받은 코인인데 강의 런칭 시점 기준 현재 500% 정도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머지 한 종목은 트럼프 정부 체제에서 가장 큰 상승을 기록해줄 만한 코인을 담아놓았죠. 게다가 기초 강의 세친코, 알트코인 종목 16개가 들어있는 불장 종결반까지 코인이슈 모든 강의를 보실 수 있는 마스터 패키지가 있습니다.
현재 한정기간 정해진 수량만 44% 할인 중에 있고 강의 수강 기간을 3배 업그레이드해서 총 9개월 지급해드리고 게다가 6만원 상당의 멤버십 2주 이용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정보란과 고정 댓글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2025년도 지금은 암호화폐 제도권 편입 단계이면서 암호화폐 시장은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틀에서 보면 비슷한 패턴도 반복되고 있는데요. 반감기 이후에 외부 촉매제로 상승을 하고 과도한 낙관론 속에서 피크를 찍고 극단적인 공포 속에서 바닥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두려움을 느끼고 계신가요? 아니면 기회라고 생각되시나요? 과거의 패턴을 참고하고 달라진 부분들은 메모하고 여러분들의 투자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코인이슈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코인이슈 경제 채널이었습니다.